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 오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왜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지금은 뭐 우리 우스갯소리를 얘기하잖아요. 아, 내가 십자가 질게. 내가 십자가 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예수님이 그 당시에 십자가를 진다고 얘기했을 때에는 상당히 심각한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요, 예수님 당시에 최고의 악형이 바로 십자가형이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어라 라고 얘기하는 것은 너 죽어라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원하느냐? 그러면 너 죽어라 이거예요. 심각한 이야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비유를 하는데 망대 세우는 비유를 하는 거예요. 망대를 세우려고 하는데 돈 계산 안 하고 망대 세우다가 그냥 지지대만 세우고 그냥 놔둬버리면 사람들 비웃음 당하지 않나? 이런 비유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런 비유를 했을까요? 예수님이. 예수님 당시에 영문판 풀빛 주석을 보면은요, 헤롯 일가들이요, 로마풍으로 갈릴리 지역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전역에 엄청난 토목공사를 시작을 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요, 헤롯 성전이에요. 46년 동안 지었는데요. 그와 비슷한 막 엄청난 뭐 도시계획도 일어나고요. 엄청나게 하는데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중간에 그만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막 비웃었거든요. 저거 뭐 또 시작하고, 아이고, 그것도 맵 하지도 못할 거 뭐 이렇게 시작을 했냐, 이렇게 비웃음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감정적으로 내가 예수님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정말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 사람들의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 위협을 받을 수 있는데 정말 너가 내 제자가 될 수 있겠느냐? 정말로 고민 고민 곰곰이 생각해서 결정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전쟁을 임하는 왕 비유가 나옵니다. 1만을 통해서 전쟁을 한 왕과 2만을 통해서 수비하는 왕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쟁하다 보니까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가갖고 말이야 협상해야 되겠네. 이런 비유가 나와요. 아, 그러면 예수님이 아, 우리가 세상에 세상하고 타협해갖고 그냥 세상과 맞춰서 살라는 이야기인가? 이렇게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전쟁에 임하는 왕조차도 주판알을 튕기면서 신중하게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데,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결정을 하는 너희들이 섣불리 결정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는 영적 전투에 전쟁터에 나가는 십자가의 군병인데 쉽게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곰곰이 주판알을 튕기면서 네가 그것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인지 정말로 심사숙고해서 결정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지금 우리 기독교인들 보세요. 말로만 번지르 번지르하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냔 말이에요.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으니까 지금 세상 사람들에게 개독교라는 말을 듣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마찬가지예요. 성도가 100명이 안 되는데 막 1000석이 넘는 예배당을 짓다가 망해갖고 지금 경매 넘어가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성도들이 없는데 왜 교회 건축을 합니까? 정말로 사람이 앉을 자리가 없어서 가득 차서 교회 건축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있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도 없고 성도들도 없는데 몇백석 몇천석 예배당을 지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건 목사 욕심이에요. 사람들이 헌금을 안 내니까는 너 보증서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너 왜 그렇게 네 것을 아끼느냐, 잘 되면 하나님이 복 주실 거다 하면서 너네 집 저당 잡혀라 하면서 저당 잡혀갖고 성도들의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목사들이 얼마나 많냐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데에 정말로 온 열정을 내서 해야지, 교회 규모 키우기 위해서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세상 가치관에 쩌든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목사로서의 본연의 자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모습으로 성도들의 고요를 짜내는 거예요. 목사의 첫 번째가 뭡니까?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면 만족해야죠. 내가 몇백 명 모이는 목사야. 내가 몇천 명 모이는 목사야. 내가 교회 건축을 크게 했어. 이런 자랑짓 하려고 목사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경매 넘어가고 지금 엄청나게 힘들어하는 교회들이 엄청나게 많지 않습니까? 망대 세우는 비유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했냐면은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 믿으려면 다 돈 다 내 하나 저 교회 다 바쳐야 돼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전쟁터에 나가는 십자가의 군사들이잖아요. 근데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내가 죽으면 내 재산 어떻게 되는 거지? 내가 싸우다가 다치면은 내 부동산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 걱정이 앞서갖고 싸우지 못하면은 그 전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지리멸멸이 돼버리는 거예요. 싸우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의 군병인데 예배하러 가잖아요. 예배하러 가는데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예배 시간에 복이 임합니다, 이런 소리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답답한 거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얘기했는데 그런 소리가 어디 나오냔 말이에요. 그런 말 없단 말이에요. 아니, 정 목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거야, 진짜로. 십자가의 군병들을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뭐 복 받아라 이런 소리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나약한 사람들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소금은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리면 무엇을 또 짜게 하리요? 땅에도 기름에도 쓸데가 없어 내어 버리느니라. 듣는 귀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 얼마나 지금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있습니까? 교회가 얼마만큼 지금 치욕을 당하고 있습니까? 목사의 권위가 얼마만큼 땅에 떨어져 있습니까? 이건 다 목사 잘못이래요. 성도들을 성도답게 키우지를 못했고 교회가 교회답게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지 못하니까 지금 교회 권위가 완전히 땅으로 추락했고 목회자의 권위가 완전히 바닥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진짜 목사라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되고, 교회라면 정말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고, 성도라면 십자가의 군병이 되어서 이 땅에서 내가 크리스찬인 것을 드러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십자가의 군병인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시여, 우리가 언제까지 아버지 복복 외치는 자들이 돼야 됩니까? 아버지, 우리가 이런 것들에서 아버지 벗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세상 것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서 영적 전투를 벌이는 아버지 십자가의 군병들입니다. 아버지, 이 정신을 아버지 깨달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것에 아버지 온 정신이 팔려서 하나님의 것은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오합지졸 군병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것을 먼저 생각하는 십자가 군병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아버지 십자가의 군병들이 되어서 이 사회를 개혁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